셜록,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입니다. 자, 남자의 가슴 만들기 세 가지 운동. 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헬스클럽 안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의지만 갖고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다는 거. 가장 기본적인 우리 군대 가는 태양이도 있는데 푸시업 동작. 근데 이 세 가지만 하시면 되는데 가슴의 구조에 대해서 잘 아셔야 돼요. 가슴은요, 쇄골에 붙어있는 쇄골지와 흉골에 붙어있는 흉골지, 그 다음에 늑골에 붙어있는 늑골지. 그래서 쇄골지, 흉골지, 늑골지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 세 가지 운동을 해야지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동작은 가장 기본적인 푸시업부터 해볼게요. 자, 이때 견갑골이 딱 붙는 듯한 느낌. 그래야지 이완이 많이 되기 때문에 견갑골이 날개뼈가 딱 붙고 올릴 때는 날개뼈가 쭉 올라오는 느낌. 자, 이렇게 완전히 펴셔야 돼요. 그래야지 가슴이 더 많이 움직인다는 거. 자, 이렇게 하면은 평평한 데서 하기 때문에 가슴의 흉골지가 되겠죠. 여기. 자, 두 번째는 가슴 상부를 하기 위해서는 쇄골지가 되는데, 자, 그럴 경우에는 약간 가슴을 세워둔 상태에서, 자, 그쵸. 이거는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번에도 논란의 여지가 있었는데 다리를 올려놓고 해볼게요. 푸시업과. 예, 다리를 올려놓고, 제가 이걸 사용하는 거는 좀 더 가동 범위를 넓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책 같은 거 깔아놓고 하시면 되고, 상체를 완전히 세운 다음에 약간 어깨가 엉덩이보다 낮게 돼야 돼요. 오케이? 자, 오! 그러면 아무래도 쇄골지, 그리고 팔이 어깨랑 직각이 있어야 돼요. 아우! 어우. 자, 그래서 이게 쇄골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 늑골 부분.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부위에가 벤치 끝이 달게 하면 좋아요. 무슨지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려갈 때 벤치 끝이 여기에 닿게. 그래서 약간 위에서 아래로 밀어올린 딥스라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밀어올리면 음, 끝까지 이렇게 후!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되는데 몇 개 해야 되냐? 처음에는 천천히 할 수 있을 때까지 하시고, 하다 보면 운동 역치가 강해져서 많이 하게 된다는 거. 이 영상 보시고 가슴 운동 못 만드신다면 여러분 노력하지 않은 겁니다. 건강이 저분한 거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이었습니다.